제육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앞다리살인데요. 이렇게 썰어져 있는 걸 사왔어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오늘 제육볶음은 양념을 해서 재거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는 거예요. 웍에 바로 넣어주세요. 제육볶음에 야채를 넣을 건데요. 그냥 당근 넣어도 되고 양파 넣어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야채는 조금 넣으면 더 달큰하고 맛있으니까 좀 적당히 넣어주면 좋아요. 양파는 좀 넉넉하게 넣을게요. 고추도 그냥 어서더서 썰어 넣어주세요. 또 고추가 들어가야 제육볶음 해놓으면 약간 풋풋한 맛이 나요. 고추에 풋풋한 맛. 요새 파가 이렇게 하면 진일이 쭉쭉 나오잖아요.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이렇게 그냥 어서더서 쏘세요. 양파 없으면 대파만 넣어도 돼요. 그래서 대파가 워낙 맛있어서 충분히 넣어주세요. 생강청을 좀 넣을게요. 생강청. 그 다음에 설탕 약간. 이렇게 해서 얘를 조물조물 해놔 보세요. 그러면 고기에 단맛이 배어서 감칠맛이 있어요. 고추장 수북히 한 스푼 넣으세요. 만약에 내가 야채를 좀 많이 넣는다 그러면 고추장을 좀 더 넣으셔도 돼요. 마늘 한 스푼, 후추 약간, 진간장 넣어주세요. 들기름. 들기름이 들어가면 제육볶음이 훨씬 더 구수해요. 요게 꼭 들어가야 돼요. 야채를 해서 볶아놨을 때 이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수분을 잡거든요. 그래서 꼭 넣으셔야 합니다. 양념을 조물조물 주물러 보세요. 이렇게 양념을 주무르다 보면 아, 이거 양념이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야 돼요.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양념이 과하다 해야 돼요. 이 간이 어떨까 궁금하시면 양념을 한번 꼭 찍어서 맛을 보세요. 그래도 좋아요. 그래갖고 만약에 싱겁다 싶으면 조금 더 이제 간을 맞추면 되겠죠. 불은 강불로 해주세요. 고기가 이제 지글지글 소리가 날 때까지 그냥 가만히 펴놓고 기다려주세요.
지글지글 소리가 나죠? 그럼 이렇게 펼쳐서 고기가 골고루 익게끔 움직여주세요. 이 양념이 탈까봐 여기다가 물을 넣거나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익으면서 수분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강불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고기가 볶아놨을 때 맛있어요. 이렇게 고기가 살살 익기 시작하면 양파를 좀 넣으세요. 우리 집은 양파가 약간 설컹 익힌 게 좋다 싶으면 나중에 넣으셔도 돼요. 근데 먼저 넣어주면 보들보들하고 단맛이 고기에 배어서 한결 더 제육볶음이 맛있단 말이에요. 고기를 볶다 보니까 수분이 자꾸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물을 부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수분이 나와요. 양파에서도 나오고 고기에서도 나오고. 고추를 넣어요. 자꾸만 볶다 보면 수분이 나와요. 불은 계속 강불이에요. 불을 약하게 줄이거나 그러지 마세요. 살짝 타듯이 볶아줘야 맛있어요, 제육볶음이. 요때 고기를 한번 먹어보고 부족한 간이 있다면 추후 간을 하셔도 됩니다. 썰어놓은 파 왕창 다 넣으세요. 그냥 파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요새. 이제 다 됐어요. 달달달달 볶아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다 볶은 다음에 불을 껐잖아요. 잠시만 두면 이렇게 촉촉해져요. 이렇게 아주 촉촉하고 맛있게 잘 됐어요. 지금서부터 겨울 내내는 제육볶음이 정말 <laughs> 집에 아주 자주 해먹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저희도 만만하면 이거 그냥 해서 배추쌈하고 같이 먹기도 하고, 또 먹다 남으면 요거 총총총총 다져갖고 볶음밥 해 먹어도 맛있어요. 통깨 소로록 뿌려갖고 완성! 제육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